어, 비 오지마, 제발. 우산 없단 말이야. 오토바이 타고 왔단 말이야. 아까 여기 체육관 앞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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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먹으러 가자, 이거 먹으러 가자. 야, 야, GPS 자겠지, 그 새끼? 설마 방송 보고 있겠어? 자겠지? 아, 제발 그 새끼 오지 마라, 제발. 자, 레벨 구짜리 생겼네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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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 시 성공하자, 제발. 빨리, 빨리. 아. 자. 어, 비 많이 온다. 자, 봅시다. 오케이, 오케이. 출발, 출발. 자, 콧뿌리로 시작. 코기야기야. 코기야기야. 오케이. 코. 자, 콧뿌리 물이랑 뭘로 까야 되죠, 여러분들? 아, 코기야기야. 아, 물이랑 뭘로 까면 좋죠, 여러분들? 어, 비 많이 온다, 샤발. 랜턴 아까 이거 물이었던 것 같아. 자, leveling 갈게요. 격투 바위니까, 어, 저녁 만들어, 씨롱. 유튜브에 제가 한번 한번 보세요. 코갸갸. 어우, 터치가 안 되네. 뭐야, 뭐야. 아. 어, 터치가 안 돼. 자, 이렇게, 아, 뭐, 잠깐만. 이거 나누기 하면은 천이백 대 안 되겠네. 천이백 대 하면 안 되겠고. 풀도 좋아요. 물땅구리 없나, 물땅구리. 아, 내 물땅구리가 없지. 덩구리, 오케이. 아, 근데 이 덩구리 좀 애매한 덩구리였던 것 같은데. 완전 쌉 잡종이었는데. 우추동. 자, 우추동. 비 안 오게 조금 여기 품속이 있어요, 여러분들. 제 품속에. 그 다음에, 땅구리, 덩구리 일일육공짜리 있었어요? 일일육공. 아, 기준이 일육육공이라고? 오케이, 오케이.
아라 모르겠다. 알아 모르겠다. 자, 빨개로 됐어. 왜 저기 왜 들어갔어, 일 티어에. 아우, 뭐야. 아우. 안 돼, 안 돼. 그, 천백 대가, 랜턴 하나 더 있네. 딱구이 자리. 아, 제발 십 층 석탑에 하나만 올려보자. 만타인 한번 들고 가보자고요. 갸라도스 한 마리 쓰러뜨릴 정도로 이제 전기 섞어줘야 되는데. 일단 여기서 전기 한번 섞을게요. 아, 너무 뛰어왔다. 싸발거, 씨. 어우, 숨차. 잠깐만, 이것도 안 되지, 씨피. 천백육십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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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백육십 이하, 천백육십 이하. 저녁 만들었지롱. 유튜브에 보고 오세요. 라이스, 라이스. 피카츄 라이츠. 레어코일. 고! 제발. 아우, 하나만 먹자. 제발, 하나만 올리자. 할 수 있다. 조작충 잘 거야, 이제. 음, 잘 자라, 우리 아가. 제발, 물 포켓, 이거 물 타입이었으면 좋겠네, 이거. 얘 또 뭐 전기 나오는 거 아니야? 어, 물이다. 나이스, 물이야. 자, 물 나이스, 좋아요. 자, 싹싹 피해주시고, 사사삭 피해주시고, 사사사사사삭. 어우, 야, 진흙불이 진짜 느리구나. 뭐야, 바위 깨기야? 바위 깨기네? <laughs> 하펌? 하펌, 나이스! 자, 이거 여러분들 랜턴 좋네. 나는 물, 아예 물 몰빵한 랜턴이네. 자, 사사사삭, 그렇지. 악! 스톤 엣지 벌써 나와버리기. 효과 굉장했다. 그렇지, 똥 싸버려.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, 씨 뿌리기입니까? 뭐예요, 저거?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, 얘 쓰는 거? 어, 뭐야? 똥덩어리 같네, 진짜. 자, 그래서 썰어버리고, 야, 우추동 왜 이렇게 세? 어, 만족쿠다사이, 만족쿠다사이. 아주 satisfied 해버립니다, 여러분들. 어, 세이, satisfaction. 아, 좋습니다. 자, 그다음에 우추동. 계속 가, 일단은. 두 번 피해주시고. 랜턴 여러분들, 살이 통통이 오른 참치처럼 귀엽지 않아요? 아, 뭔가 회 떠먹으면 존나 맛있을 것 같아. 그 공어회? 그런 느낌? 그런 느낌 날 것 같아. 회 떠먹으면 주황색 살 나올 것 같아. 연어처럼. 아우, 이 거품이야? 아하. 자, 격강이. 이 정도로 물을 너무 많아. 아, 갖고 오는 게 아니었네. 일단은 하품 맞고, 그렇지. 나이스. 좋았어. 여기서 라이스! 도와줘, 라이츄! 도와줘, 라이츄! 라이츄 너로 정했다. 자, 피해주고. <laughs> 송중탁이라고? 자, 주석이 막 갈겨. 그렇지, 막 갈겨. 펀치 막 갈겨. 펀치, 펀치, 막 갈겨. 막 갈겨. 막 갈겨. 두 마리만 쓰러뜨려도 이득이야. 두 마리 쓰러뜨릴 수 있으면 개이득이지만 세 마리 힘들어 보입니다, 여러분들. 여기까지 나가기. 아까 점수 몇 점으로 시작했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올라가는 거 볼게요, 여러분들.
아니, 나가게 한다고요. 나간다고요. 아기. 자, 몇 점 올랐죠? 이러면 지금 안 까이고 있는 거예요, 여러분들. 아까 몇 점을 시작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. 사사삼칠육, 사사삼칠육. 자, 지금 상태, 상태 사사삼칠육이고. 자, 좋았어. 다시 회복하고 갑시다. 기동 바로 써요, 그냥. 아깝지 않아. 사사삼칠육. 자, 이론상 안 까이고 있다고 치면은, 안 까였어요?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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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, 그래, 그래. 자나보다. 그 새끼 자나보다. 우리 방 죽창이. 조작충 새끼. 잘 때 됐지, 그래. 내일 학교 가야지. 세 마리 쓰러뜨리기 힘들까나? 자, 바로 갈게요. 세 번만 더, 이러셔, 세 번만 더. 보조가 오늘 먹자. 수건 사업이다, 진짜. 하나 올리자. 자, 일단은 아까 그 랜턴이 천백십육가 아니었고, 요놈이었어. 천팔십이짜리. 그렇지. 자, 이 자식의, 아우, 지금 자세가 여러분들 존나 토 나올 것 같은 자세인데요. 난 제대로 누워야겠다. 자, 이 친구에다가, 아, 이렇게 하면 핸드폰에 비 안 맞고 좋네. 이렇게 누워서 해야겠다. 우추동. 오케이, 우추동. 똥 싸는 우추동. 좋습니다. 띠보 닦고요. 그 다음에 메이티오는, 그러니까 비행 타입이죠, 여러분들. 마릴리 섞어보고, 여기서 전기 가져갑시다. 젠기. 젠기 천백육십 이하. 라이츄. 아, 걔라도 세 마리만 쓰러뜨리면 개이득인데. 라이수, 레어코일, 비행 에스퍼. 오케이, 좋습니다. 씹어잡고요. 자, 우리 전기 타입. 전기, 전기, 전기. 아니면 풀 타입도 괜찮아. 아니면 풀 타입. 음, 벌레고, 꼬지모, 뭐, 저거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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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풀타입인가? 잠만보 가보자. 잠만보. 스타트! 산산, 사사사사사사산. 아, 꼬지모 밥이었어요. 미안, 미안. <laughs> 너무 푸알먹 같고. 자, 여러분들 이제 좀만 더 하면 됩니다. Leveling. 자, leveling이랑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, 체육관의 가장 낮은 씨피, 그러니까 가장 앞에 있는 일 층에 있는 포켓몬 기준, 그러니까 지금 얘가 코프리가 일 층에 있으니까 이천삼백이잖아요, 씨피가. 저 씨피의 반으로 되는 체육, 그 씨피로 이 체육관에 있는 포켓몬을 한 마리 쓰러뜨릴 때마다 점수를 천 점을 올려줘요.
예, 천 점 올려주기 때문에, 그래서 같은 색깔 체육관 공격을 할 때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먹히 이렇게 앞에 두 마리만 쓰러뜨리고 빼도 이천 점이 올라가기 때문에 아주 신속하게 석탑을 올릴 수 있어요. 증축 공사를 하실 수 있어요. 아시겠죠? 그런 식으로 leveling을 하는 중입니다. 자, 구독 깜빡하신 분들, 좋아요 깜빡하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. 에이티어요? 아쉽죠. 뭐야, 얘 격투 마일이었어. <laughs> 정말, 야, 너 하품 빼지고, 하품 빠지고 죽어, 그냥. 치근거려버리기. 빠, 빠. <laughs> 야, 격투를, 손도 안 쓰면서 그냥 손, 손바닥 자국이 나오네. 지금 누워있는 것처럼 보이는데, 뽀쪽 누웠나요? 네. 바위 격이 맞아요. 치근거리기, 치근거리기. 아펌, 그렇지, 잘 빠졌어. 자, 그렇지. 나이스 했고. 나이스 했고. 아, 벤치에 누워있습니다, 지금. 사람도 오지게 왔다 갔다 그러네요. 하하하. 하하. 누워서 혼자 떠들고 있으면 진짜 미친놈으로 볼 것 같은데. 하하하. 아, 괜찮습니다, 여러분들. 체육관이 문제죠. 이 조명이 지금 이렇게 또 받는 게 지금 좋아. 그죠, 여러분들. 핸, 또 비가 와가지고 핸드폰에 물 젖으면은 터치가 안 돼가지고. 자, 피해, 피해, 피해. 그렇지. 피해줘, 피해줘. 피하고 피해줘. 피하고 피해줘. 그렇지. 좋았어. 여기서 번개 펀치, 번개 펀치, 번개 펀치. 아! 자, 레오콜 할 수 있어? 너 러스터 캐논이잖아. 아, 마그넷 붐이었나? 아, 잡을 수 있을까? 사, 아! 야, 피해도 너무 많이 난다. 아으, 이, 아유, 아, 만보가 있었구나. 만보, 만보, 잠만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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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보, 잠보, 만만보, 막갈겨, 그냥. 내가 만든 잠만보, 막 핥어, 막 핥어. 자, 충전스킬 지진이었나요, 얘? 뭐야, 뭐였어? 화광이었어? 말도 안 하네. 자, 존나게 핥아요, 그냥. 막 핥아. 아유, 이렇게 할 수 있겠다, 할 수 있겠다. 잘하면 할 수 있겠다. 작품 나오기 전에 제발. 제발! 됐어! Yes! 세 마리 다운, 나이스! 됐어, 여기서 먹기. 자, 삼천 점 올라갑니다. 이렇게 되면은. 삼천 점, 앙, 기모띠. 자, 어, 잠만보 아직 살아있네. 이름 그냥 해볼 걸 그랬나? 근데, 아, 샤메드 체력 너무 높아. 아, 뭐야, 또 까고 있어. 또 까였어. 아.
아, 왔어, 또 왔어. 아, 그 새끼 또 왔어. 아우, 그 새끼 왜 안 자? 아, 좀 잠 좀 자, 이 새끼야. 내일 학교 안 가냐, 진짜. 아, 좀 가, 좀. 너 이 새끼 뭐야, 진짜. 뭐 하는 새끼야. 아이씨, 이 새끼 진짜. 또 왔네. 죽지도 않고 또 왔네, 이 새끼. 예, 여러분들 딱, 예, 맨 처음 할 때는 딴짓거리 하다가, 딴짓거리 하다가, 못 가고, 제가 하는 걸 보고 따라온 거지. 그쵸? 여러분, 딱 두 번째. 진짜 후들겨 패고 싶다, 진짜. 어. 그쵸, 여러분들. 맨 처음에 할 때는 못 모르고 그냥 딴짓거리 하다가, 야동 보다가, 어, 막 역캠 보다가, 어, 야, 뭐야, 뭐야, 뽀쪽이, 야, 체육관 가네? 따라가야지 하고 와가지고 존나 까고 또. 아우, 씨. <laughs> 야, 씨발, 자연스럽게 올라오는 거 벌써 채팅에. 아, 아, 그런가? 구 층부터 설계각 설마? 야, 진짜 설마 구 층 딱 미끼 깔아놓은 다음에 존나 오지 뛰게 만든 다음에 딱 오면은 존나 까는 거지. 야, 구 층 설계해놓고 나 낚시하는 거 아니냐, 아까부터. 지금 두 번 낚였거든요. 팔딱팔딱. 존나 뛰어 올라오는 거 보셨죠, 여러분들? 야, 설마. 자, 여러분들 추천 일곱 분만 눌러주시면 오늘 세 자릿수 추천 돌파합니다. 한 번씩 막, 막 눌러주시고, 막 눌러주시고, 감사드립니다. 아, 진짜 보이는, 진짜 내 앞에 있었으면 그냥 볼따구를 찝어가지고, 이렇게 볼따구 찝어가지고, 진짜 평양까지 서울 구경도 아니고 평양 구경 시켜줬다, 진짜 이 새끼.